안녕하세요. 여러분의 드라이빙 라이프를 한층 더 스마트하게 만들어줄 팟캐스트 카노믹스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저는 여러분의 호스트 지혜입니다. 아, 운전하다 보면 정말 피하고 싶은 그런 순간 있잖아요. 바로 쿵 하는 소리. 그 소리랑 같이 심장이 쿵 하고 내려앉는 그 접촉사고의 순간이요. 당장 뭐 수리비도 걱정인데 우리 머리를 더 복잡하게 만드는 건 그거죠. 아, 내년 자동차 보험료 얼마나 오를까 하는 그 막연한 공포. 특히 그 운명의 숫자 200만 원을 넘느냐 안 넘느냐에 따라서 막 미래가 달라진다고들 하잖아요. 오늘 이 알쏭달쏭한 자동차 보험 할증의 세계, 제가 여러분의 속이 뻥 뚫리도록 시원하게 설명해 드릴게요. 자, 사고가 땅 하고 나면요. 우리 보험료에 영향을 주는 두 명의 빌런이 딱 등장합니다. 첫 번째는 사고 내용 점수라는 이름인데요. 얘는 무려 3년 동안 우리를 졸졸 따라다니는 뭐랄까 장기적인 빌런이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사고 건수 요율이라는 이름으로 짧고 굵게 한 방을 빡 날리는 단기 빌런이에요. <laughs> 이 두 빌런이 힘을 합쳐서 우리 지갑을 위협하는 거죠. 먼저 장기 빌런인 사고 내용 점수부터 제대로 파악해 볼게요. 이걸 알려면 할인 할증 등급이라는 개념을 알아야 해요. 이게 뭐냐면 쉽게 말해서 우리의 운전 성적표라고 생각하시면 딱 맞아요. 1등급부터 29등급까지 있는데 29등급에 가까울수록 할인을 많이 받는 최고 모범생이고요. 반대로 1등급에 가까워질수록 할증 폭탄을 맞는 요주약생이 되는 거예요. 우리 모두는 처음 보험에 가입하면 11등급이라는 딱 중간 지점에서 시작합니다. 그리고 1년 동안 사고 없이 무사히 운전하면 오! 그럼요. 성적이 올라서 12등급, 13등급으로 레벨업하면서 보험료가 쭉쭉 내려가는 기쁨을 맛보게 되는 거죠. 그런데 만약 사고가 난다면? 아, 이 평화롭던 성적표에 빨간 줄이 쫙 그어지는 거예요. 사고의 심각성에 따라서 사고 점수라는 벌점을 받게 되고요. 이 벌점 1점당 등급이 1단계씩 강등됩니다. 11등급에서 10등급으로 그냥 뚝 떨어지는 거예요. 제가 받던 그 할인율이 대폭 깎이는 거예요. 바로 여기서 그 운명의 숫자 200만 원이 무대 위로 올라옵니다. 만약 내 차 수리비나 상대방 차 수리비를 합친 금액, 그러니까 물적 사고 금액이 200만 원을 넘지 않으면 벌점은 0.5점을 받아요. 다행히 1점이 안 되기 때문에 등급이 강등되는 최악의 상황은 피할 수 있어요. 하지만 200만 원을 단 1원이라도 넘기는 순간 단호하게 벌점이 1점으로 바뀌면서 제 등급은 가차없이 아래로 떨어지는 겁니다. 이게 정말 중요한 포인트예요. 200만 원이라는 선을 기준으로 내 운전 성적표의 등급이 유지되는지 아니면 떨어지는지가 결정되는 거죠.
어? 그럼 등급만 안 떨어지면 괜찮은 거 아니에요? 라고 생각하셨다면 잠시만요. 아까 제가 빌런이 둘이라고 말씀드렸죠? 등급 강등이라는 최악의 상황을 피했더라도 사고 건수 요율이라는 두 번째 빌런이 저를 기다리고 있다니까요. 이건 그냥 사고가 1건 발생했다는 그 사실 자체에 붙는 일종의 벌금 같은 거예요. 무려 3년 동안이나 저를 따라다니죠. 자, 그럼 가장 궁금하실 부분, 그래서 대체 얼마나 오르는지 실제 예시로 한번 계산해 볼까요? 작년에 제가 보험료로 100만 원을 냈다고 가정을 해볼게요. 그런데 안타깝게도 200만 원이 넘는 사고를 내서 벌점 1점을 받았어요. 자, 한 가지씩 짚어볼게요. 첫째, 등급이 11등급에서 10등급으로 떨어지면서 보험료가 약 5% 인상됩니다. 둘째, 그동안 3년 무사고로 꿀처럼 받아왔던 무사고 할인 약 10%가 통째로 사라져요. 셋째, 단기 빌런인 사고 건수 할증이 첫 해에만 무려 약 24%나 붙입니다. 자, 이 숫자들을 다 더해볼까요? 5% 더하기 10% 더하기 24%, 총 39%가 할증되는 거예요. 100만 원 내던 보험료가 순식간에 약 140만 원이 되는 정말이지 악몽 같은 일이 벌어지는 거죠. 더 무서운 건 이 악몽이 1년으로 끝나지 않는다는 사실. 아, 제 등급은 다시 1년 무사고를 해야 겨우 한 단계 회복되고요. 사고 건수 할증은 3년 동안 끈질기게 따라붙어요. 첫 해에 40% 가까이 올랐다가 둘째 해에도 20%대, 셋째 해에도 10%대, 이렇게 3년 내내 사고의 여파가 제 지갑에 영향을 미치는 셈이죠. 마지막으로 억울한 분들을 위한 TMI. 저는 피해자인데 제 과실이 0%인데도 보험료가 오르나요? 네, 안타깝게도 정답은 조금은 오를 수 있다 입니다. 다행히 등급이 떨어지거나 무사고 할인이 사라지는 그런 심각한 페널티는 없어요. 하지만 사고가 있었다는 기록, 즉 사고 건수에는 포함이 되어서 약 10% 내외의 소소한 할증이 1, 2년 정도 붙을 수 있습니다. 아, 정말 억울한 일이지만 현재 시스템은 그렇답니다. 오늘의 핵심 다시 정리해드릴게요. 200만 원 이하의 경미한 사고는 등급 하락은 없지만 무사고 할인이 사라지고 건수 할증이 붙는다. 200만 원을 초과하는 사고는 등급 하락, 무사고 할인 실종, 건수 할증의 할증 3단 콤보를 맞게 된다. 그리고 이 무시무시한 효과는 최소 3년간 지속된다는 것 꼭 기억해 주세요. 그래서 경미한 사고가 났을 때 내 돈으로 수리하는 현금 박치기와 보험 처리 후 3년간에 오를 보험료를 잘 저울질해보는 그런 지혜가 필요한 거랍니다.
자, 오늘 자동차 보험 할증에 대해서 모든 것을 알아봤는데 머릿속의 안개가 좀 걷히셨나요? 복잡한 용어와 계산법 때문에 골치 아프셨던 분들께 시원한 해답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의미 있는 질문 하나 던지면서 오늘 에피소드를 마무리할게요. 만약 여러분의 과실로 사고가 났고 견적을 내보니 수리비가 정확히 210만 원이 나왔다고 상상해 보세요. 여러분은 어떻게 하시겠어요? 그냥 보험 처리를 하고 3년간의 할증을 감수하시겠어요? 아니면 상대방과 잘 이야기해서 200만 원까지만 보험 처리하고 나머지는 현금으로 드릴게요 라고 제안하는 소위 할증 기준 금액 맞추기를 시도해 보시겠어요? 정답은 없지만 여러분의 선택과 그 이유가 무척 궁금하네요. 그럼 모두들 항상 안전운전 하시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더욱 유용한 정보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카노믹스의 지혜였습니다. 안녕히 계세요.